마태복음 11장 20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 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 날에 소돔 땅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함께 보겠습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여러분 복음서의 말씀을 보다 보면 특별히 예수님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사역들을 보게 되면 많은 장소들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특별히 예수님께서 집중적으로 많이 거하셨던 지역이 주로 갈릴리 지역이 성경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오늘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요, 21절의 말씀을 보시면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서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릴리만큼이나 예수님께서 많은 어떤 기적과 권능을 행하신 곳이 있다면 또 고라신과 벳새다, 가버나움 이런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또 예수님께서 하시거든요. 근데 이런 일들을, 이런 권능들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했더라면 벌써 다들 회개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여러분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들마다 여러분 능력이 나타났잖아요. 병자들이 낫고 또 귀신이 떠나가는, 그리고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듣게 되고 말하지 못하던 사람들이 말을 할 수 있게 되어지는, 예수님만 나타나면 어떠한 능력들이 나타나는 현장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 능력을 행하셨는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고 반드시 염두를 늘 하고 있어야 되는 말씀이 하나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자마자 제일 먼저 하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여러분 뭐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하시는 그 말씀. 그러니까 먼저 여러분 예수님께서 강조한 것이 있다라면 우리의 죄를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죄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예수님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거든요. 사람들은 다 이 병고침, 어떠한 능력, 기적에만 관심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먼저 이야기하신 것은 이 죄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느냐? 예수님을 통해서만 죄의 문제가 해결할 수가 있고, 하나님의 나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근데 그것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아는 것으로부터, 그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하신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아무리 회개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능력을 행해 주고 계신데도 아직도 회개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면서 안타까움에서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너희들이 권능과 기적을 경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회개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마만큼의 많은 은혜를 누리고 있는데 이것을 은혜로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안타까움과 책망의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 요한복음의 말씀을 볼 때 이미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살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6장 26절에 보면 한번 잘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까닭은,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찾는데 그 찾는 이유는 현실적인 문제만을 해결받고 싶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것만 해결이 되면, 내 현실의 문제만 지금 당장 급한 것만 해결이 되면 그것으로 만족해서 예수님을 떠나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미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그것만 해결이 되면 다른 것은 다 관심 밖의 일로 다 취급해버리는 사람들의 모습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여러분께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요, 우리가 원래 죄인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큰 혜택인지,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아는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함부로 살지 않습니다. 함부로 죄짓지 않고요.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소통과 만남이 중요하다는 것을 은혜 받은 사람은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은혜의 대가, 그리고 그 십자가의 그 은혜가, 그 부활이 얼마나 나에게 중요하고 큰 것인지를 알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얼마나 여러분 감사한 거예요? 일단은요, 우리가 여러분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에서 우리가 지금 여러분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때도 있었단 말이에요. 일제시대라든지 6.25라고 한다든지 이런 때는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순교를 당하는 들이 허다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도 여전히 복음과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있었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통치를 경험하고 천국을 침노하는 사람들이 여러 번 있었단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면서 교회를 세웠고 복음을 증거했던 그런 사람들. 여러분, 아직도 자유가 없는 나라가 있잖아요. 북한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이슬람이라고 하는지 여전히 아직도 자유롭게 예배를 드릴 수 없고 하나님을 찾을 수 없는, 그래서 거기서 기독교인이라고 이야기하면 감옥에 들어가거나 바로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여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자유가 있는 나라에서 하나님을 알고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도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요 감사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죠. 거기다가 여러분 우리가 말씀 살폈던 대로 세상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말씀이 너무 우리에게 세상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에 반응하지 않아요. 말씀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아무리 애곡을 해도 슬퍼하지 않는 그런 세상. 복음과 말씀과 믿음에 관심이 없고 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복음과 말씀과 진리가 제대로 들려도 들리지 않는 것처럼 살고 있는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우리도 조심해야 되거든요. 자칫 그런 사람들의 틈 속에서 살다 보니까 우리도 복음에 대해서 무감각해지는 거예요. 무반응해지는 겁니다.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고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깨닫지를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죠. 여전히 세상 사람들과 같이 우리도 거기에 빠져서 회개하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 예수님이 아무리 이야기를 하셔도 그것이 제대로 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도 살고 있지 않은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진짜 문제일 수도 있어요. 진짜 문제는 여러분, 목사님이 문제일 수 있습니다. 장로님이요, 권사님이요, 집사님이 문제일 수 있다니까요. 수십 년 말씀을 들어요. 수십 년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알고 있으면서도 아무런 변화가 없다면 여러분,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말씀을 들어도 그냥 말씀이 그냥 한 귀로 들어갔다가 한 귀로 흘러나옵니다. 기도를 해도요, 아무런 회개가 없는, 간절함도 없고 주님을 향한 뜨거움도 없고 열정도 없고 회개도 없어져 버린 그런 맹맹한 신앙으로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오늘의 예수님의 책망이 마치 우리에게 들리는 그런 책망이 아니겠느냐. 예수님께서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저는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마치 믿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겁니다. 너희만큼 그렇게 교회를 오래 다니고 너희만큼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 얼마나 많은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느냐. 그런데 왜 회개하지 않니? 왜 회개하지 않니? 정말 악하고 좀 죄악에 빠진 사람들이 아마 이 정도의 기회를 얻었더라면 벌써 회개했을 것이다. 그리고 교도소에 있는 죄수들마저도 회개하고 돌아왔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이야기하는 그 고라신과 벳새다에게 이야기하는 그 모습이 마치 우리에게 들려지는 그런 소리로, 외침으로, 가르침으로 들려지는 것 같은 거죠. 오늘 여러분 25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는요, 어떤 때라면요, 영적인 불감에 빠져 있는, 영적으로 무감각해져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스스로 지혜롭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숨기십니다. 그런데 어린아이들에게, 회개를 알고 있는, 그리고 솔직하고 순수하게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알려주시는 그 말씀이요. 자신은 무지하다라고 깨달았고 그것이 은혜인 줄을 알고 그리고 회개를 하고 있는 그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알려주시는, 마치 어린아이와 같이 예수님을 순수하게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알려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거죠. 그 복음과 그 진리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에게 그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또 여러분 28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자들, 여러분 어떤 자들일까요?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자들아, 나에게 오라는 거 아니겠어요? 무거운 짐을 지면서 스스로 지혜롭다라고 이야기하는 자들아, 율법의 굴레에 매여서 자유와 능력이 모르고 있는, 그렇게 지쳐있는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로 오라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여러분, 세상은요, 죄가 많죠. 죄는 우리를요, 힘들게 하고 무겁게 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시느냐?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어렵게 하러 오신 분이 여러분 아닌 거예요. 우리에게 쉼과 안식을 줄 수 있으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능력을 경험하게 하고 우리가 회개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여전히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영적인 무지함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따라가지 말아라. 말씀과 복음에 아무런 반응하고 있지 않은 세대에 물들어 있지 말아라. 회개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과 똑같이 살지 말아라. 스스로 지혜롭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따라가지 말아라. 예수님께로 오라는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예수님께로 와라. 그리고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라. 그분이 주시는 평안과 은혜를 경험해라. 이 말씀 여러분 잘 아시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여전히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게 합니다. 갈수록 더 많은 무거운 짐들이 우리에게 쌓여만 갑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러한 죄의 모습으로 세상에 빠져 살지 않도록, 여전히 무감각해버린 말씀과 진리와 복음에 대하여 무감각해버린 세상에 빠져있지 않도록, 스스로 지혜롭다라고 하는 사람들처럼 살지 않도록 지금 살게 해주시고, 우리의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고 혹여나 잘못이 있다면 하나님 회개하고 주님과의 더 깊은 관계 속으로 들어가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을 의지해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